아, 심심해. 관람이 봐야지. 오, 새로운 동영상 업로드했네. 어서 봐야지.
구독과 좋아요 띠링띠링.
안녕하세요, 관암입니다. 예, 오늘은 과수원에서 살다시피 하는 남자 관암이가 농장에서 고기를 구워 먹으려고 제가 이제 농장에서 구할 수 있는 걸로 이제 쌈도 만들고, 예, 그 다음에 뭐 파지도 만들고 해서 고기를 구워 먹으려고 지금 나와 있습니다. 먼저 상추를 뜯겠습니다. 상추. 상추 많이 컸어요. 상추를 자, 이렇게 뜯어요. 예, 넣고, 예, 상추를 이렇게 뜯습니다. 예, 상추를 뜯고요. 상추가 계속 커가지고요, 계속 먹었어요. 상추. 네, 상추 진짜 지겹도록 먹는데 상추를 잘 많이 먹으니까 뭐 속도 좋고 편하고 그렇더라고요. 예. 네, 이렇게 상추를 뜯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상추를 뜯고요. 예. 그 다음에 다른 쌈인데요. 예, 제가 이거 이름을 몰라요. 옛날에 씨가 있어서 그냥 뿌려놨었는데, 예. 아, 이게 아무튼 쌈 종류예요. 이게 쌈 종류인데, 예, 이것도 뜯겠습니다. 예, 여기 있고요. 예, 여기 잡초도 뽑아줘야 되는데, 예, 이렇게 뜯고 있습니다. 예, 여기 많이 있어요. 예, 이쪽에서 뜯고 또 뜯고, 예, 뜯었어요. 예, 이렇게 뜯습니다. 이렇게 뜯은 거를, 예, 이쪽에 넣고요. 소쿠리에 넣었습니다. 예, 또 있어요. 또 뜯고 뜯고, 예, 아이고, 이름을 몰라가지고 이거 뭔지 모르겠네. 예, 이렇게 씨를 일찍이 뿌렸는데 안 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깻잎을 심어버렸거든요. 근데 이제 또 몇 개가 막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냅뒀어요. 예, 이렇게 뜯고요. 그 다음에 이제 깻잎도 뜯을게요.
이렇게 보라색깔 깻잎입니다. 예. 깻잎도 열심히 예, 뜯고 있습니다. 쌈에서 깻잎은 빠질 수가 없죠. 네. 이거는 그냥 일반 깻잎이네. 예, 이렇게 또 뜯고요. 예, 이렇게 깻잎도 뜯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이거 또 모르는 거예요. 예, 이것도 아무튼 쌈 종류인데, 이거 뭐지? 이거는 산 게 아니고 제가 묘종을 하도 많이 사다 보니까 이게 지금 묘종 하시는, 장사하시는 분이 붙여줬어요. 그 심으라고. 그래서 솔직히 저는 이게 뭔지도 모르고 심었어요. 예. 어떻게 뭐 키우는지도 모르고 그냥 대충 심어서 나면 먹으면 되는 거니까. 예, 이렇게 해서 이것도 이제 뜯었습니다. 예. 이쪽에도 있어요. 예. 일단은 요거를 뜯을게요. 꽃도 피는데, 이씨, 저 뭐지? 예, 근데 그냥 먹었어요, 저번에도. 예. 그냥 이파리만 뜯어서 먹었습니다. 예, 이것도 뜯고요. 네, 다음은 시금치입니다. 예, 시금치가 지금 대가 올라오고 있어요. 이렇게 꽃이 피고, 이렇게 보시게 되면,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은 그냥 이파리만, 예, 뜯어서, 예, 먹는 게 좋아요. 예, 이렇게 뜯고요. 예, 이렇게 이제 잎만 뜯고, 예, 이렇게 시금치는 잎만 뜯고 있습니다. 시금치입니다. 예. 그 다음에 치커리예요. 치커리. 치커리는 정말 이제 뽕 뽑았는데 너무 너무 이제 뭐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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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요. 계속 나와요. 예, 뭐 2,000원짜리 요종을 좀 사다가 이제 뿌렸더니 계속 계속 나옵니다. 예, 이렇게, 예, 치커리를 이렇게 뜯어줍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채소를 심으니까 뭐 장점이면서 단점인데, 채소를 계속 먹어야 돼요. 예, 매일매일 먹어야 됩니다. 예, 왜냐, 하루가 다르게 이렇게 커버리니까, 예, 저 일하시는 분들도 막 주고 옆에도 주고 막 그러는데 그래도 많이 많이 나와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채소 먹으면 뭐 좋긴 한데 이제 계속 계속 먹어야 되니까 또 의외로 또 부담이에요. <laughs> 예. 그래서 저희도 이제 채소를 주로 계속 계속 먹고 있습니다. 상추 같은 경우는 뭐 쌈을 그냥 막 된장에 그냥 밥에만 쌈도 해 먹고 막 그러고 그래도 맛있어요. 그 다음에 뭐 3개씩 4개씩 싸서 먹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애들도 채소를 잘 먹어요. 예, 그거는 좋은 것 같아요. 예, 어릴 때부터 이런 채소나 이런 거를 하다 보니까, 예, 애들이 잘 먹습니다. 그리고 직접 이렇게 농장에 자꾸 이제 제가 데리고 와서 막 이거저거 놀더라도 흙 놀이하면서 놀더라도 이렇게 자주 데려오고 하려고 하는데, 그래서 애들이 조금 친근감이 있어서 그런지, 예, 채소는 잘 먹고 그래요. 예, 그거는 좋은 것 같아요. 예, 이렇게 치커리도 뜯었습니다. 예. 다음은 알타리무입니다. 예. 얼핏 보기에는 지금은 약간 열무 비슷해요. 예, 지금 자랄 때는 열무 비슷한데, 뭐 지금 알타리무를 해서 먹어도 되지만 열무처럼 그냥 이파리를 이렇게 해서 먹어도 돼요. 예, 저는 이제 저녁 준비를 위해서, 아, 진짜 지금은 열무랑 똑같이 생겼다. 예, 근데 알타리무입니다. 이거 열무가 아니에요. 예, 이렇게 알타리무를, 예, 합니다. 네, 이렇게 알타리무를 이제 캐고요. 그 다음에 지금 뭐 아직 안 나온 거는 뭐 토마토 안 나왔고, 가지도 안 나왔고, 오이도 안 나왔고, 뭐 옥수수 많이 안 나왔어요. 예. 이제 채소부터 먼저 나오기 시작하는데, 예, 지금, 예, 캔 재료를 가지고, 아, 죄송해요. 예, 대파를 안 했구나. 대파를 하겠습니다. 예, 대파가 여기 있는데요. 솔직히 대파는 조금 더 커야 되는데 좀 덜 컸어요. 그래도 어떻게 먹어야지. 예, 이거는 2개짜리가 나가지고, 예, 일단은 뽑았습니다. 대파를 뽑고요. 그 다음에 예, 그냥 줄기만 이제 뜯고 또 올라오니까 줄기만 이렇게 뜯고, 예, 이파리만 이렇게 뜯고요. 네, 뜯어줍니다. 이제 또 올라올 거를 제가 기대를 하면서, 예, 이렇게 뜯어만 줘요. 위에만. 예, 대파입니다. 그 다음에 작은 것들은 하지 마시고 대파 큰 것들만 해서 이파리만 이렇게 뜯어주고, 예, 또 올라오기를 바라면서요. 예, 또 올라와요. 예, 이렇게 뜯어줍니다. 대파를. 예, 이제 대파를 뜯어주고요. 일단은, 예, 다 됐습니다. 예, 고기가 구워지고 있습니다. 예, 색이 참 좋아요. 예. 이렇게 보시게 되면 거의 다 익어가고 있어요. 예. 이 기름이 밑으로 쫙쫙쫙쫙 빠져가지고 좋더라고요. 예, 이제 고기가 익어가고 있습니다. 예, 아, 맛있겠다. 예, 타임이 다 끝나가지고 조금 더 해야겠어요. 예, 이렇게, 예, 맛있는 냄새가 납니다. 이제 다시 조금 더 기다릴게요. 네, 이제 거의 다 익어가고 있어요. 네, 다시 잘라놨는데, 아, 노릇노릇노릇노릇노릇, 예, 죽입니다. 예, 맛이, 예, 기름기가 쫙 빠지니까 맛이 확실히, 예, 좋겠습니다. 예. 아, 이제 노릇노릇하게 다 익어가고 있습니다. 예, 고기 다 구웠습니다. 밥도 다 했고요. 이렇게 고기를 구웠고요. 예, 맛있게 구웠습니다. 이렇게, 예, 대파로 이렇게 무침했고, 예, 이게 시금치로 이제 삶았습니다. 예, 데쳤고요. 이렇게 보면 밥도 했고, 네, 쌈이 있습니다. 쌈. 예.
지금 네, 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상추, 쑥갓, 뭐 기타 등등 이렇게 있어요. 해놨습니다. 네, 이렇게 직접 제가 썰어서 줬습니다. 지금 여기가 어디냐면, 예, 이제 점점 갈수록 어두워지죠. 예, 과수원입니다. 과수원. 예, 여기서 제가 직접 키운 쌈을 가지고 이제 요리를 했습니다. 이렇게. 예, 제 포인트는 이 고기죠. 예, 고기. 예. 예, 이렇게 먹는 밥은 정말 맛이 좋고요. 예, 종종 이렇게 먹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까지 과수원에서 살다시피 하는 남자 권남이었습니다.